<laughs> 아, 비위상해서 못 견디겠네. 잠을 많이 자는 건 게을러서 그런 거 아닌가? 근데 그 동의보감에 나옵니다. 몸이 무거우면 잠자기를 좋아한다. 게으르고 눕기를 좋아하는 것은 비위에 습이 있기 때문이다. 여러분들 내 얘기인데 하고 섬찟하셨죠? 이 습이라는 건 습한 기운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장마철의 그 꿉꿉한 느낌. 동의보감에 재밌는 얘기가 또 있는데요. 뭐냐면 나쁜 기운이 심장에 침입하면 꿈에 언덕이나 산에 연기가 나고 산불이 나는 게 보이고, 폐로 들어가면 꿈에 날아다니거나 쇠붙이로 된 이상한 물건이 보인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요. 불면이라는 게 잠을 못 자는 것뿐만 아니라 제대로 되지 않은 수면 있죠. 숙면이 안 되는 것도 사실 불면에 포함되는 겁니다. 잠이 들었는데 너무 쉽게 각성하는 거, 자고는 있는데 잔 것 같지 않은 거, 자면서 뭐 오만 얘기가 다 들린다는 분들도 있어요. 또 하나는 꿈 때문에 잔 것 같지 않은 것도 불면증에 다 포함할 수 있어서 넣어놓은 얘기인데, 이런 얘기 보면 좀 뭔가 황당한 미신 같죠? 이 동의보감이라는 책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다 읽어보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신 같은 얘기가 들어있지? 허준 선생님 같이 공부를 많이 하시고 상당히 합리적인 추론과 그 임상 경험이 있으신 분이 이런 얘기를 왜 적어놨을까? 동의보감에는 뭐 투명인간 되는 법이 있다는 둥, 뭐 동의보감은 미신이라는 둥, 한의학이 미신이라는 둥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, 아, 진짜 쪽팔리는 무식한 소치죠. 동의보감에 그런 말이 나와 있어요. 치료를 하려는 그 환자는 의사를 믿어야지 무당을 믿으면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 당시에도 무당을 믿으면 안 된다는 말을 벌써 하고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거의 그것들을 적어 놓은 거는 거기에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어떤 힌트, 의학적인 인식이 없었던 시절 사람들의 과거 경험치도 다 포함시켜 놓은 책이 동의보감인 겁니다. 저희 한의사들이 현대 과학을 다 배우고 열심히 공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한의대에 들어가서 동의보감을 접하고 공부를 하는데, 그런 미신적인 내용이 있다고 해서 그것 따라 환자를 치료한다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할 리가 없겠죠. 네, 당연히 없습니다. 다만 그게 적혀있는 이유와 과거의 역사들을 생각하면서 진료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한의사가 무당이라든지 미신을 따른다든지 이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<laughs> 하고 웃어주시면 됩니다. 저희들도 다 알고 있고 오히려 그걸 토대로 더 깊게 고민하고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 특히 잠과 불면증에 관련돼서는 약간 신경정신과적인 질환이죠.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같은 게 있으신 분들한테는 불면증이 따라오기 때문에 불면증 치료를 위해서 파악해 들어가다 보면 좀 더 심도 깊은 신경정신과적인 질환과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현대의 그 정신분석학, 프로이드나 융이나 아들러나 그쪽에 관련된 책들도 봐야 되고, 과학적으로 밝혀낸 뇌의 과학, 호르몬 작용이라든지 신경계의 작용도 봐야 되고요. 실제로 임상에서 효과를 낼 수 있는 수면을 좋게 해주는 여러 가지 물질들, 식품들, 그리고 한의학 처방들, 한의사가 봐야 될 부분은 너무 많아요. 현대의학, 현대과학, 정신분석학, 심리학, 또 식품이나 뭐 여러 가지 물질들, 그 외에 또 한의학 본류, 이거 다 공부하려니까 잠을 잘 틈이 없습니다. 뇌가 혹사를 하죠. 이런 경우에 일어나는 게 바로 사결불수라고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미신이니 무당이니 이런 소리를 들으면 속에서 불이 나죠. 버닝이 일어납니다. 신경질이 막 나고 잠이 안 와요. 이게 바로 허번불수가 되겠죠. 여러분들도 생활 속에 여러 가지 불면증의 이유들을 가지실 건데 한의원에서 깊이 한번 상담해서 좋은 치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